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SKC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SKC 금일 16만 9,600원 1.98% 상승한 가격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SKC는 상승 2단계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자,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과정, 결국은 연장 상승이 다시 진행이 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5일 전보다는 13.4% 상승을 했고요. 52주 최저가보다는 149% 상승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수급은 여전히 기관, 외국인, 외국계 매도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6개월 누적 수급 현황입니다. 개인의 75만 주 매수, 기관의 67만 3천 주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은 보합 수준의 흐름, 연기금과 투신의 매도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끊임없이 오르고 있는 가운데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급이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것 확인이 되고 있고요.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 대차는 자, 대차에서 상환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지속적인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6개월 누적으로는 20만 4천 주가 프로그램 매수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SKC 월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 피크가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완성이 됐고요. 조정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상황, 그리고 새로운 반등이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은 SKC가 최고가를 넘기는 마지막 상승이 이렇게 이어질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봉을 좀 보실게요. 지금 20만 8천원부터 이어지는 하락의 흐름, 결국에는 여기에서 바닥을 찍었고요. turnaround 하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고, 자, 두 번의 상승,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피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추세선 상단까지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게 되면 결국은 전고점 부근 쌍봉 형태의 흐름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겠고요. 물론 그 흐름 이후에 자, 조정과 다시 재상승이 나오면서 최고가를 넘기는 흐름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 만들어지는 파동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 이상으로 한참 올라가게 될 경우에도 물론 최고가를 넘기는 그런 상승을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현재 수급과 그 다음에 내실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든 쌍봉을 찍고 무너지는 종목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마지막 상승이 어디까지일 것인가, 이 부분이고요. 일봉을 좀 보실게요.
SKC 일봉 차트입니다. 자, SKC는 이런 지지와 이런 저항 사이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지금은 얼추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저항선을 완벽하게 뚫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SKC는 두 번에 걸쳐서 강한 상승이 전개가 됐고요. 여기에서는 페이크가 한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자, 이런 식의 조정이 이어질 거였으면 또 한 번의 조정이 나오고 완전히 무너진 흐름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상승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말씀드렸듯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다음 파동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1차 상승 그리고 다시 이렇게 2차 상승이 전개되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 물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고, 추세대를 넘어서게 되면 말씀드렸듯 아까 20만원까지도 상승이 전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지금 현재는 추세대 상단에 부딪힌 그런 흐름이고요. 아직 상단 돌파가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봉을 좀 보실게요. SKC 30분봉입니다. 1차 상승과 2차 상승 너무나 정직한 플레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흔들기 흐름이 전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하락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을 상승으로 전고점을 넘긴 흐름으로 파동을 만들어 갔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1차 상승이 마무리가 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리고 조정이 이렇게 전개되고요. 60일선은 깨지 않고 다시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요. 결국은 연장 상승이 다시 한번 전개가 되고 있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 파동의 두 번째가 완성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전체 지금 두 번째 마지막 파동의 첫 번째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동에 지금 어떻게 보면 두 번째가 끝이 난 상황. 그러면 여기를 넘기는 상승은 한 번 더 나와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을 많이 이어오게 되면 조정을 얼마만큼 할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중을 좀 줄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과정에서 지금 조정이 이렇게 전개가 됐고, 자, 조정이 끝이 나고 새로운 상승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우리가 두 번째 파동, 그 다음에 여기를 넘기는 상승이 또 한 번 더 남아있는 그런 흐름이긴 합니다만, 자, 1차, 그 다음에 2차, 그 다음에 3차. 그렇게 되면 조정과 마지막 요런 3차, 진짜 3차가 긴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생각만큼 조정이 많이 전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제 한 60일선까지도 조정이 이어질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지금 지지라인이 가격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얼마만큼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이 다음 상승의 흐름이 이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저항선을 뛰어넘고 최고가를 뛰어넘는 그 흐름이 다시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5분봉의 모습이고요. 이런 식의 지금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조정이 1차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다른 종목들은 이렇게 바닥을 찍는 경우도 또 있고요. 또 이렇게 바닥을 찍는 경우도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정 이후에 새로운 상승이 시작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우리가 이 다음 상승 지속적으로 잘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결국은 SKC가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흐름이 곧바로 이어질 개연성 아직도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조정을 별로 하지 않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상승 파동의 피크, 그 다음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는 그 흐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조정으로 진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위쪽으로 공간이 남아있는 상황, 저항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파동이 끝나는 부분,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할 필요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저점을 깨기 시작을 하면 분명히 무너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상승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 마지막 상승의 연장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 다음에는 자, 큰 폭의 조정이 뒤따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